끝난 건 아니죠, 저거?
아직 한두 곡 더 할 거예요. 가서 보시겠어요?
가보자. 페루 대통령이 후지모토인가?
예, 그 일본인 대통령, 일본인 출신 대통령이 한 명 있었어요.
응, 있었죠.
후지모리라고.
응.
일본인이야?
예.
응. 이민, 소리 올리고 뭐. 줄리아는 사진 찍는 걸 싫어하고. 대단한 인물이야. 그런 데서 태어났다는데 줄리아도 프라이드 가자. 아빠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그 아저씨가 얘기하겠어.
¿Qué te parece?
줄리아가 이거 케이팝이야? 줄리아 케이팝 공연 한번 하지.
적당히 끊어요. 애들 계속 와.
가자.
그러니까 외국인을 처음 본 거예요, 얘네들이.
Also, the ceiling is stone and blue. It was made with cedar wood and it has a Moorish style too.
얼마나 오래 걸렸을까?
But in each facade, now on ceiling you have this painting. This was painted here in 2010 for the anniversary of Saint Francis Solano's death too.
2010년에 했대.
So you will find Saint Francis Solano's.
이 돔 지붕 보세요. 이거 얼마나 공들여서 만들었는지.
나무.
예.
이게 옛날에 다 나무로 깎아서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To Christianity. He converted them here in this city, in Peru. Also, he's always carried a rabel. This instrument came before the
원래는 여기서도 그 지하 납골묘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있었는데 지금은 폐쇄를 시켜놓은 거고요. 그 출입구가 한 군데가 아니라 한 세네 군데 이상 됐더라고요.
이렇게.
예.
진짜요?
지금 민스터라고 한 거죠?
아, mayor, minister 아니야.
응?
Minister는 그거 아니야?
장관.
아니, 그건 minister는 그거
응?
minister는 그
이거
훔쳐갔겠죠?
누가 훔쳐갔다고?
훔쳐갔겠죠?
훔쳐갔겠지.
손목을 없이 만들지는 않았을 테고.
그러니까,
여기서?
문화재니까, 아니, 뭐, 옛날이 아니고,
옛날에? 1622년이야.
그 이후로 누군가가,
기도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쪽이 이제 그 성스러운 부분이라고 그걸 훔쳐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경이 진실이라고 자꾸 얘기가 진실이 같은 역사 글자를 애들이 우리가 보는 최후의 만찬은 되게 좀 뭐랄까 엄숙한데.
But only to bury the members of the order. In a private place, in a private space. Yeah, they still bury people here, but only the Franciscans. Okay, let's continue in this way. Watch your steps and watch your steps.
Some of the strongest bone in the body, the slowest.
눈코인도 아니야?
아, 무릎.
무릎이 저래?
더 큰 것 같은데, 무릎 같은데.
팔이 그렇지 않아? 여기 무릎 아닌가? 이게 더 커 보이네. 뭔가 다 똑같네.
이쪽이요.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여기에? 그러니까 문 열어주는구나.
예, 예.
Hola, hola.
Buenas tardes.
Adelante, adelante. Arriba, museo.
흐트러지게, 흐트러진다.
꽃길로 가면 꽃길로. 여기 꽃보다 할배.
선인장 좀 봐.
응? 꽃보다 할배 온 거야, 다양아.
아니, 그저 아버님한테는 맞지만 따님한테는 아니, 이서진은 제가 하겠습니다. 그런데 따님은 무슨 죄입니까? <laughs>
<laughs> 아니, 너무 멋있다, 그지? 저거 무슨 선인장이야, 저거.
와, 딱 소리장이 진짜 정준하만
오, 그지? 저쪽에. 야.
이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그
영어가 안 되시니까 Spanish 저기 있는 게 더 편해요.
<laughs> 뭐가 맛있어요, 저는 엄청.
해산물 볶음밥, 해산물 볶음밥도 있고 아니면은 페루식 그 불고기 lomo saltado라고 해서 소고기 등심이랑 감자튀김이랑 토마토랑 이렇게 같이 해서 나오는 그 페루식 불고기가 있어요. 이거는 어디 가서 먹어도 실패하지 않아요.
그거 하나 시켜줘,
예. 그 lomo saltado 하나 시켜드리고
파스타 맛있나요?
파스타?
아까 그거 맛있대,
파스타가
아니요, 그건 파스타 아니야.
그래, 같이 덜어 먹지.
네, seafood.
네, 맛있겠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이건 무슨 달걀이 이렇게 큰 달걀이 있어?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조그마다. 왜 이렇게 조그매?
그거 먹어.
아빠는 뭐예요? 밥이에요?
밥이네? 먹어보고 싶은 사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슈림프 냄새가 난다.
이게 안 맞는 거야. 그런 것 같아. 꽃동네네, 꽃동네. 겨울에 피는 꽃인 모양이네. 그러니까 이게. 그죠?
뭐가 괜찮대?
아, 왜 이렇게 가까이 와?
아니야, 뒤에, 아니.
얼굴이 커 보이는 근데.
오케이. 봐봐, 아빠. 잘 찍었을 거야.
아빠, 찍어도 몇 번 이렇게 탁 찍어.
아빠가, 봐봐.
아빠 4개밖에 안 찍어.
잘 찍었지?
내가 잘 나왔네.
그 표정.
<laughs>
진짜 밥 맞는 새끼야, 이거.
뭐야, 사람이.
이게 10년 뒤 제 미래군요. <laughs>
<laughs> 그 마스크. <laughs>
내가 얘가 얼마나 속상했어. 아, 자식이 왼수다, 자식이 왼수. 내가 왜 낳나 몰라. 그랬어. 나 얘한테 막 때리면서 너무 속상해.
내가, 2학년 때까지.